러시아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한 국가 중 하나로 군사적 영향력은 역사적으로도 매우 크고 현재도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러시아 군사력의 주요 특징입니다. 일. 방위비 및 예산. 러시아의 국방 예산은 세계 상위권에 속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러시아의 국방 예산은 약 육백오십억 달러로 지디피의 약 삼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경제적 제약에도 불구하고 군사력 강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병력. 러시아는 약 백만 명의 현역 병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추가로 약 이백만 명의 예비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세계에서 가장 큰 병력 중 하나입니다. 삼. 육군. 전차 티십사 아르마타, 티구십, 티팔십 등 다양한 최신형 및 현대화된 전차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장갑차 및 포병 시스템 비엠피 삼, 비티알 팔십 등의 장갑차와 다양한 자주포, 다연장 로켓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헬리콥터 미이십사, 미이십팔, 카오십이 같은 공격 헬리콥터와 미팔, 미이십육 같은 수송 헬리콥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 해군. 항공모함 쿠즈네초프 제독급 항공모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잠수함 보레이급, 야센급 등의 최신형 핵잠수함과 킬로급 디젤 잠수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상함 키로프급 순양함, 슬라바급 순양함, 다양한 구축함과 호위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 공군. 전투기 수삼십오, 수삼십, 미그 이십구, 미그 삼십일 같은 다양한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수오십칠을 개발 중입니다. 폭격기 투백육십, 투구십오, 투이십이 엠 같은 전략 폭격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헬리콥터 미이십사, 미이십팔, 카오십이 같은 공격 헬리콥터와 다양한 수송 헬리콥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육. 핵무기. 러시아는 미국과 함께 세계 최대의 핵무기 보유국 중 하나입니다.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전략 폭격기를 통한 삼 대 핵전력 triad를 갖추고 있습니다. 최신 핵무기 시스템으로는 알에스 이십팔 사르마트 아이씨비엠, 아반가르드 극초음속 활공체 등이 있습니다. 칠. 기술 및 연구개발. 러시아는 군사기술 연구 및 개발에 많은 자원을 투입하고 있으며 첨단 무기 시스템, 극초음속 무기, 레이저 무기 등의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방위산업은 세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수호이, 미그, 알마즈 안테이 등의 주요 방위산업체가 첨단 무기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팔. 사이버 전력. 러시아는 강력한 사이버 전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정보전, 사이버 공격, 사이버 방어 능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이버 공간에서의 활동은 군사적, 정치적 목표를 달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구. 동맹 및 협력. 러시아는 중국, 벨라루스, 이란 등과 군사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일부 구소련 국가들과의 집단 안보조약 기구 씨에스티오를 통해 군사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시리아 내전 등 국제 분쟁에서 군사적 개입을 통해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십. 군사 전략 및 정책. 러시아는 자국의 국방과 영향력 유지를 위해 적극적인 군사 정책을 펼치고 있으며 특히 유럽과 아시아 지역에서의 군사적 존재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엔에이티오와의 긴장 관계가 지속되면서 러시아는 서부 국경 지역의 군사력을 증강시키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군사력은 방대한 자원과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강력한 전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전 세계에서 중요한 군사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